9월 13일 목요일 만만한 뉴스는 지역 네트워크로 함께합니다. 여수 지역 저소득 가정 여성 청소년들을 위해 삼남석유화학이 500만 원 상당의 여성 위생용품을 후원했습니다. 통합 사례 관리 대상자와 복지 사각지대 대상자 100명이 접수를 통해 선정됐고 삼남석유화학 한사랑 봉사단은 위생용품 포장과 발송 작업까지 참여했습니다. 삼남석유화학은 임직원의 기부금과 기업의 매칭액으로 마련된 사회공헌사업 비용으로 장애인 푸드트럭 후원, 저소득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 지역과의 상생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희망복지 사업 등으로 따뜻함이 넘치는 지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여수시에 온정의 손길이 더욱 넘쳐나길 기대해봅니다. 제천시 덕산면에서 음악의 향연인 2018 월악산 가요제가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의 큰 호응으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월악산 가요제 추진위원회가 주최 주관하고 충청북도 제천시가 후원한 이번 가요제에 본선 진출자 12명과 주민, 관광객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가요제는 주민들의 화합과 예술문화 여가활동 증진과 더불어 관광객들에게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며 양채와 약초의 고장인 덕산면을 전국에 홍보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복지TV 충남과 전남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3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1, 2 쓰촨성장과 자매결연 협정을 맺었습니다. 이번 자매결연 협정은 지난 4월 충청남도가 개최한 충남도와 중국 지방정부 교류회의에서 쓰촨성이 제안하고 몇 차례 실무협의와 도의회 승인을 거쳐 성사됐습니다. 충남도와 쓰촨성은 공업과 농업, 무역, 과학기술, 문화, 교육과 체육, 위생 인재 및 사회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와 협력을 통해 공동 발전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도는 쓰촨성이 서울과 전남 등 국내 우호교류 관계를 맺고 있는 지자체 중 충남과 처음으로 자매결연 협정을 체결한 것은 충청남도를 대한민국 교류의 중요 파트너로 인식했다고 내다봤습니다. 지난 2008년 9월에 충청남도와 우호교류 협정을 체결한 이후 35차례에 걸쳐 236명이 경제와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명진입니다.
청고마비의 계절 가을에 맛의 고장 남도의 음식을 한데 모아 즐길 수 있고 지역 예술인의 작품과 창작 예술촌의 특별전 등 볼거리도 다양해 눈과 입을 동시에 사로잡은 축제가 순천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이한 순천 푸드아트 페스티벌은 전라남도 대표 축제와 문화체육관광부 육성축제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며 짧은 기간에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그 체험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전통 음식도 많이 있어서 우리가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저도 음식 만드는 거 재밌고 음식 다 맛있어서 그냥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중앙사거리 일원에서 펼쳐진 이번 페스티벌은 순천의 멋과 맛을 알리는 동시에 도심재생과 연계해 침체된 원도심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는 시너지 효과에 중점을 두고 추진됐습니다.
2018 순천 푸드 아트 페스티벌은 많은 관광객과 시민들이 참여해서 정말 즐겁고 또 보람 있는 이런 축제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트와 푸드를 접목시키는 순천형 창제 축제로서 새로운 축제 문화를 만들었다는 데 의미가 있고.
기획부터 프로그램 운영까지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보다 흥미롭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려졌고 모든 방문객이 주인이 되는 축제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전라도 하면 떠오르는 상다리가 휘어질 만큼 풍성하게 차려지는 한정식처럼 음식과 예술, 자연의 풍광이 다채롭게 어우러진 푸드아트 페스티벌을 통해 순천시 관광복지의 증대가 기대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허가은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 신문, 복지티비 뉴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